Good morning, everybody. Uh, ladies and gentlemen, uh, this is your host, uh, Chair Taiwan. Uh, so many of you I participated in the welcome dinner last night, and uh, yeah. I really appreciate your participation there. Bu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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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your host, 회사입니다. and uh, I'm also the chair of the 2025, 2025 APEC CEO, Apex CEO Summit. First you know, of all, I warmly welcome the business leaders and the delegation from the APEC uh, to Gyeongju, uh, city of thousands. 천년의 고도 경주에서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Yeah, really 아주 먼 거리를 오셨습니다. 특히 태평양을 가로질러서 오신 분들 시차 아마 있으시라고 생각니다 조금 피곤하시겠지만 다시 한번 중요한 말씀 드리면서 오늘 에이펙 씨오 썸이 저 에게 페로 에서, 저 에게 에이펙 씨오 썸이 은 에이펙 씨오 썸이 은 에이펙 씨오 썸이 은 에이펙 씨 에이펙 씨 에이펙 씨오 썸이 에이펙 씨오 썸이 은 에이펙 썸이 은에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들어가도록 환영하게 되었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보도 강주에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천년이라는 시간 끝에 찾아오는 일로 오늘부터 시작되는 CEO Summit 3일간 of 여러분에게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and 희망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은 저에게 질문을 really kind of 합니다. 물어봅니다. 왜 경주에서 CEO 서비스를 개최하나요? 왜 서울이 아닌가요? 대한민국 수도는 서울입니다. 대부분 서울을 잘 알고 계십니다. 가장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도시로 서울을 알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경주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천년전 신라왕국의 수도가 바로 경주였습니다. 역사상 한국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도시가 바로 경주입니다. 그 이후 무역과 국제관계, 문화, 과학기술의 가장 중심지가 바로 경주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시아의 실리콘밸리, 천년전 경주였습니다. 그리고 온유 천년을 끝나서 이 자리에서 경주의 이산과 문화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 so, 다시 CEO the, 서밋을 개최하됐습니다 Apex CEO 서밋이 개최가 된지 30주년을 맞이한 해가 바로 올해입니다. 지난 30년 10, 동안 CEO 서밋은 우수히 많은 위기를 극복하고. 협력과 연대를 이어갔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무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 이유는 APEC이 전 세계 GDP 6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영향력 있는 고입니다 현재 세계 경제는 거대한 전환의 물결 위에 있습니다. 무수히 많은 위기에 직면에 있습니다. 공급망 재편. 기술, 패권, 경쟁, AI, 디지털 전환, 기후위기 대응 등이 모든 변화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올해 APEC 주제, APEC c 서비스 주제는 바로 이 질문에 과제 해법을 찾는 것입니다. CEO s u 주제, 앞자를 따 3B입니다. Bridge Business Beyond, 경계를 넘어 혁신적 기업 활동을 통해 새로운 협력 관계 구축입니다. <laughs> 이세 단어는 우리가 맞이한 전환의 시대에 a p e 과 기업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러면 3일치 프로그램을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첫날. 제목이 브리지 세션입니다. 다시 말해서 협력과 연대 연결하는 노력을 보여주는 첫 전담회의가 될 것입니다. 세계의 경제는 급변하고 있는 물결에 직면해 있고 어려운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공급망이 위기에 져 있고 또 기술 그 자체가 끊임없이 국경을 모두 다 사라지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분절된 세계 속에서 연결과 신뢰를 회복해야 됩니다. 무역과 투자의 관계가 더욱더 심원화되면서 파트너십이 중요해지고 있고 또 상거래가 국경을 가로질러서 APEC에서 원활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바로 이것이 우리의 번영의 든든한 토대가 되어야 됩니다 둘째 날 The 세션. c e o 3두 번째 주제, 비즈니스 세션으로서 혁신을 통한 실행이 주제가 됩니다. AI, 반도체, 디지털 금융, 헬스케어, 그리고 에너지 전환, 모든 산업, 기술 혁신의 금기점에 서 있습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만으로 불충분합니다. 불확실성이 계속 도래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회의 창이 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제체, 재계 여러분들, 이제 혁신의 문을 열고 각 기업들이 이 여정을 신뢰를 바탕으로 걸어나가야 됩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APEC은 실행하는 공동체로 신뢰의 구조 위에서 새롭게 거듭날 것입니다. 셋째 날. CO3의 세 번째 주제, 비언드 세션은 지속가능 미래를 다루게 될 것입니다. AI와 디지털 기술, 그리고 청정 에너지가 만들어 나갈 새로운 성장의 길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번영과 발전은 기술만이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이 끌어가는 미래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기술과 혁신과 경제와 인류, 경제, 환경이 모두 다 조화를 이루는 가운데 지속 가능한 번영의 패러다임이 새롭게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다 번영된 미래를 우리 후손에게 줄수 있을 것입니다. 기업의 역할은 단순히 영리 추구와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라 이를 넘어서서 정부와 사회가 함께 손을 잡고 지속 가능 발전을 구가해 나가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세 번째 날의 주제입니다. Uh, 존경하는 재계 리더 여러분들, APEC e o 서밋은 단순한 경제 다루는 장소가 uh, 아니라 행동을 취하는, for, 실행을 하는, 실천을 하는 자리입니다. 협력을 도모해 나가는 장소입니다. 한 국가 혹은 한 기업이 할수 없습니다. 하지만 a p e 경제체 또 a p e 경제체 있는 기업인들이 모두 다 함께 협력을 해나간다면 분명히 승수혁, 아네 시간이 됐다고요. 네, 승수의 효과가 생길 finish. 것입니다. 네, uh, 얼른 기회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Again, 다시 한번 여러분들 every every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에이펙스 이온삼이 참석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uh, 환영하고 경주에서 개최되는 특별한 회의가 새로운 연결 그리고 또 연대를 보다 더 강화시켜서 지속가능한 아태 적의 미래를 우리 모두에게 선사해 줄 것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외의 기빈 여러분, 최태원 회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d i s t i n g 이제 아주 특별한 연설 순서를 이어가도록하겠습니다 아주 영광스럽게도 오늘 정말 귀한 연설자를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이제 명대통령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우리 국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쁜 시간을 내서 이 CEO서비스에 함께해 주신 각국의 경제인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에 오신 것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크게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조화와 화합의 정신으로 번영을 일궈낸 천년 신라의 고도 이곳 경주에서 여러분을 맞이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쁩니다. 이 뜻깊은 행사를 성대하게 준비해주신 존경하는 최태현 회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APEC이 지난 36년간 걸어온 여정은 협력과 연대로 공동번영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눈부신 성장의 역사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시대적 과제의 해법을 함께 만들어온 CEO 서밋에 여러분 기업인들이 계시다는 것을 잘 압니다. 1996년에 문을 연 CEO 서밋은 정부와 기업, 시장과 정책을 하나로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톡톡하게 해냈습니다. 금융과 경제, 바이오와 헬스케어, AI와 디지털 분야까지 여러분들의 열정과 통찰은 혁신의 씨앗이 되어 변화하는 아름드리나무로 자라났습니다. 1998년에 도입된 a p c 기업인 여행카드는 우리 기업인들의 제안으로 시작된 대표적인 성과입니다. 비자 없이 패스트트랙으로 출입구이 가능한 이 카드 덕분에 아태지역의 인적 교류와 비즈니스가 훨씬 활발해졌습니다. 앞으로도 그 역할을 충실히 이어갈 것입니다. 2011년 마련되었던 국경 간 개인정보 보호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도 데이터는 자유롭게 오가야 한다는 우리 기업인들의 지속적인 제안이 이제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국제적 협력의 모범적 사례가 되었습니다. 오늘 CEO 서민 역시 위기의 해법을 함께 모색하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해 한발 나아간 귀중한 만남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기업인 여러분, 20년 전 대한민국 부산에서 열린 APEC 정상회의는 APEC의 역사는 물론 자유무역체제의 역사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당시 의장국이던 우리 대한민국이 발표한 부산 로드맵에는 자유롭고 개방된 무역체제를 지지하는 회원 여러분의 단합된 목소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2025년 오늘날 APEC을 둘러싼 대외적 환경은 그때와는 많이 다릅니다. 보호무역주의와 자국 우선주의가 고개를 들며 당장의 생존이 시급한 시대, 협력과 상생, 포용적 성장이란 말이 공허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위기 상황일수록 역설적으로 연대의 플랫폼인 APEC의 역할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APEC은 위기의 순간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연대하며 상호 신뢰가 상호 번영의 지름길임을 입증해 왔습니다. APEC은 글로벌 팬데믹이라는 전례 없는 위기 앞에서도 의료 물품과 필수 인력의 자유로운 이동을 위해서 협력했습니다. 함께 경제 회복을 위한 지혜를 모아 왔습니다. 20년 전 APEC에 단결된 의지를 모아냈던 대한민국이 다시 APEC의 의장국으로서 위기의 맞설 다자주의적 협력의 길을 선도하려고 합니다. 이곳 경주는 우리가 되새겨야 할 협력과 연대의 가치가 오롯이 녹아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자부합니다. 삼국시대의 패권 경쟁과 외세의 압박 속에서도 천년 왕국 신라는 시종일관 외부 문화와의 교류 그리고 개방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힘으로 분열을 넘어 삼국을 통일하고 한반도의 통합의 새 시대를 열어냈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지며 사방을 아울렀던 신라의 정신이야말로 이번 APEC 정상회의 주제인 연결. 혁신 번영의 가치와 맞닿아 있다고 확신합니다. 연결은 단절의 시대를 잇는 연대의 힘입니다. 대한민국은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서 역내 신뢰와 협력의 연결고리를 회복하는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공급망 협력이 핵심입니다. 대한민국은 APEC 최초로 공급망의 지속 가능성을 화두로 민관 합동 포럼을 개최하여 민간이 공급망 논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길을 열었습니다. 또한 2023년 공급망 안정화법을 제정하여 국내외 공급망에 대한 위기 대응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지난 5월 통상 장관회의에서는 APEC 연결성 청사진의 이행을 마무리하고 앞으로 디지털 연결을 통해 인적, 물적, 제도적 연결성을 더욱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곳 경주의 목조 건축물 중에 아시겠지만 수막새라는 전통 기화가 있습니다. 점화 끝에서 빗물과 바람으로부터 건물을 지켜내고 서로 다른 기와 조각들을 단단히 이어 하나의 지붕을 완성합니다. 연결의 지혜를 품은 수막새가 천년 세월을 버티며 동아시아 문명의 지붕을 지켜왔던 것처럼 인적, 물적, 제도적 연결이야말로 에이펙의 성장과 번역을 위한 든든한 지붕이 되어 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혁신은 미래 성장의 기반이자 핵심 수단입니다. 오늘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끌 혁신의 핵심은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5월 통상 장관회의에서 통관 행정 분야에서의 인공지능 기술 도입과 인공지능 기술 및그 표준에 대해 논의하였고 인공지능 활용에 관한 협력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9월 인공지능 전략위원회를 구성해서 AI 시대를 맞이할 대대적인 준비를 하고 있고 인공지능 고속도로 건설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산업 발전과 인공지능의 책임 있는 이용 사이의 균형을 이룰 인공지능 기본법 또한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계신 이 경주에는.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인 첨성대가 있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별의 움직임을 읽어낸 첨성대처럼 인공지능 또한 데이터의 기초에 인류의 새로운 통찰과 방향을 제시할 지성의 엔진이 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번 정상회의에서 인공지능 이니셔티브를 제안할 것입니다. 모두를 위한 인공지능의 비전이 에이펙의 뉴노멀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번영은 미래 세대를 위한 약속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에이펙은 지난 세월 자유무역과 투자자유화에 선봉해서 역내의 경제성장을 이끌어 왔습니다. 이제 지속 가능한 발전과 공동 번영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성장의 기회와 가시를 고루 나누는 일에 함께 힘써야 합니다. 2005년 한국의 주도로 설립된 APEC 중소기업혁신센터는 지금까지도 아태 지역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맞춤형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2년부터는 개도국 역량 강화 사업을 통해 지적재산권, 통상 분쟁 해결, 원산지 규정 등 한국이 축적한 노하우와 정보를 꾸준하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올해 9월 중소기업 장관 회의에서 채택된 제주 이니셔티브를 통해 중소기업의 성장과 글로벌 시장 진출을 지원하는 APEC 스타트업 얼라이언스를 발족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경제성장과 발전의 경험을 아낌없이 나누는 선도국가로서의 역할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에이펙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 인재 육성에도 힘쓰겠습니다. 올해 8월 대한민국은 에이펙 미래 번영기금을 설립하고 100만 달러를 기여하였습니다. 청년들의 지식교류와 디지털 역량 강화는 물론 인구, 환경문제 등 핵심과제에 관한 연구, 창업 지원과 기술 훈련 등 5대 중점 분야를 우선 지원할 예정입니다. 신라의 화랑 제도가 젊은 인재를 육성하고 통일 왕국의 시대를 열어냈던 것처럼 에이펙의 미래 인재 육성 프로그램이야말로 지속 가능한 성장과 공동 번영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경제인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예로부터 다양한 것이 한데 어울리며 아름다운 화음을 이룬 조화의 정신을 중요한 민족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 열풍을 일으킨 K-POP 데몬헌터스에서는 K-POP 아이돌과 팬들이 강력한 연대로 어둠을 물리치는 혼문을 완성합니다. 위기와 불확실성의 시대일수록 하나되는 연대와 협력이 우리 모두를 더 밝은 미래로 이끄는 비결입니다. 이 자명한 진리는 지난 겨울 5세계 응원봉으로 내란의 어둠을 몰아낸 우리 대한민국의 K민주주의가 증명한 것이기도 합니다. 호흡을 못 맞춰서 미안합니다. 4계 대륙 21개 경제체제가 연결된 협력의 무대 2025 APEC을 미래로 도약할 모두의 무대로 만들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전쟁의 빚더미에서 산업화를 일궈내고 역사의굽이구이하다 굽히 민주주의를 지켜내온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가 그리고 오늘의 우리 대한민국이 여러분에게 위기를 헤쳐갈 영감과 용기를 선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